오늘은 드디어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쓰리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파피 원, 투는 아 너무 귀여웠단 말이야. 하나도 안 무서웠어. 뭐 그럼 이번에도 안 무섭지 않을까요? 뭔데 뭔데 가! 오지마! 뭐 제가 겁이 없어서 안 무서울 것 같기는 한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챕터 쓰리에서 나오는 괴물들 중에 제가 마인크래프트에서 만들어줬으면 하는 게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뭐야 얘? 와, 야 뭐야, 파피 원이랑 투랑은 차원이 다른데? 어 일단 퀄리티가 챕터 쓰리가 너무 좋다. 오, 아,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미끄럼틀이야? 어어어 내동댕이 쳐졌는데? 오, 아 이렇게 시작되는 거구나. 어 근데 왜 기차에서부터 시작 안 하냐? 챕터 투에서 기차 타고 도망가다가 사고 나지 않았나? 야야야야 근데 뭔가 뭔가 작동됐어. 뭐, 뭐 해야 돼 뭐 해야 되는데. 아 점점 줄어드는구나. 일로 나가나? 어 여기네. 아 이런 걸로는 뭐 하나도 위협이 안 되죠. 왜냐면 저는 철상자거든요. 응? 에? 이거 뭐야? 토, 토마토 주스? 토마토 주스네. 아이 난 또 어, 누가 토마토 주스를 저렇게 많이 먹은 거야? 먹을 거면 좀 깨끗하게 먹지. 다 흘리고 먹고 있어. 아직까지는 뭐 전혀 무섭지가 않네요. 어? 제가 아까 나 내동댕이 쳤던 애 아닌가? 야, 너 일로 와봐. 이거 당기는 거죠? 쉽잖아. 바로 좀, 야, 저거 왜 다시 가, 야야! 아, 이렇게 생긴 거에는 이제 배터리 넣으면 되는 거구나.
저흰 할 수 있는 최고의 진료를 제공할 겁니다.
오케이. 야, 근데 씨, 한국말이 들리니까 오, 뭔가 좀 더 몰입하게 되네.
약속드리죠. 하지만 그 전에 애가 막 팔을 휘젓고 발길질을 하면서 발버둥을 치는데.
왜 이렇게 무섭게 얘기하는 거야? 그냥, 그냥 얘기해주면 되지. 씨.
난 버바 버바 펀트야. 어? 나 너 기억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기, 어, 들리세요? 길을 잃었나요?
뭐야 얘? 저 좀 내보내주세요. <laughs>
우와, 당신이 했어요? 캣냅도 거기서 당신을 찾은 거겠죠?
아, 그러니까 그 캣냅이라는 애가 내가 저 기차에서 쓰러져 있는 걸 보고 날 데리고 아까 거기 미끄럼틀에다가 던진 거구나.
탈출하지 못하게 막은 파피가 밉겠지만 파피랑 저희 당신이 필요해요.
아, 이건 또 뭐야?
당신은
아, 이렇게 회전시켜가지고 맞추는 거구나. 저렇게. 대박이네. 챕터 쓰리니까 새로운 퍼즐들이 나오는구나. 야, 겁나 깊은데? 나 저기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 함정이냐? 내보내줘! 나 나갈래 나갈래! 내보내줘! 내보내줘! 야, 여기 캣냅이 사는 곳인가봐. 아, 내리기 싫은데? 안 내리면 안 되겠죠? <laughs>
또 저예요, 올리. 진짜 멋진 곳이죠? 원래 애들이 살았는데 지금은 뭐... 아무튼 혹시 방 한가운데에 있는 조각상 보이세요? 그 아래로 가는 계단으로 가요.
여긴가 보다. 일로 가면 나 탈출할 수 있는 거야? 어, 근데 쟤 나쁜 애 아니겠지? 올리? 어, 열쇠 줬네. 착한 애야, 착한 애. 알고 있었어.
자, 다시 나가서 여기 올 때 탔던 전차 왼쪽에 있는 문을 찾으세요.
여긴가 봐, 여긴가 봐. 시키는 대로 하면 빨리 내보내주지 않을까? 그치, 올리야.
가스 생산구역에 도착했네요. 지금은 연기가 오른쪽으로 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왼쪽으로 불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한테 갈 수 있어요.
오, 뭐야? 새로운 손을 얻었는데? 야, 뭔가 겁나 세 보여, 이 손. 야, 다 나와. 꼴밤 한 대씩 때려줄게. 이건 뭐냐? 오! 아, 새로 얻은 손으로 점프하는 거구나, 여기서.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좋아. 한 번 더. 와, 야, 이거 꿀잼인데요? 이런 것만 나왔으면 좋겠다. 괴물들 안 나오고. 아, 뭐, 이 정도면 안 무섭네. 근데 여기서 누가 또 토마토 주스 마셨나봐. 오, 야, 가스가 점점 왼쪽으로 간다. 오, 야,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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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올리야, 너지? 야, 이 새끼야. 너 불안했어. 너 나쁜 놈. 야, 왜?
어떡해! 누가 전력을 끊었어요. 홈스위트 홈에 들어가요. 그리고 그 안에 예비 발전기가 있으니까 찾아보세요.
아하, 들어가면 큰일 날 것처럼 생겼는데. 아, 올리야, 전화만 하지 말고 너가 해. 이야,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 야, 누가 봐도 들어오지 마세요 되어 있는데? 어허, 모르겠다. 여기 뭐냐? 뭐 아무것도 없어. 오, 내, 내 손도 사라졌는데?
비극적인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엘리엇 루드윅 씨의 사유지에서 남자아이의 시신이 발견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어, 왜, 왜, 왜 그걸 저한테 알려주세요.
현재까지 아이의
여기 그 죽은 아이 집인가? 뭔 전화야, 올리야? 여기서 뭐 해야 되는데? 와, 분위기 뭐야. 아, 너무 무서워. 잠깐만.
빨리 뛰어야 돼요.
어디로, 어디로 뛰어야 되는데? 알려줘! 아, 제발. 나 그냥 이렇게 돌아다, 아! 아! 아, 잠깐만. 저기 또, 아, 저기 또 뭐 있어. 와, 이제 말도 똑바로 안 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안녕하십니까, 직원 여러분. 플레이타임에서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모두 그 미래의 일부로서 존재할 겁니다. 그러니 내일 돌아왔을 때 자기 자리나 업무에 불만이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관리자가 늘 여기서 귀를 기울일 겁니다. 당신을 따스히 맞이하기 위해 가만히 지켜볼 겁니다.
야, 이거 화면이 안 돌아가는데? 제발. 제발 한 번만요.
당신이 떠나고 이제 그들의 것이 될 세상에.
화면이 안 돌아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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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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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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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길 막혔는데, 막혔는데, 어떡하라고! 제발! 아! 뭐? 뭐 하라고? 어? 어, 잡아 당기는 건가 보다. 이야. 오! 아까 이거 타고 도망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마스크구나? 아, 이제 빨간 가스 안에는 저거 쓰고 들어가면 괜찮나 보다. 그러네. 그러면 나 아까 그 이상한 허기워기한테 도망쳤던 게 꿈이었나봐. 아까 빨간 가스 있는 곳에 막 들어갔잖아. 근데 빨간 가스 들이마시고 잠든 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되냐?
살려주세요. 어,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잡히네? 배터리가 어디 있는 거야? 어어어어, 왜, 어, 뭐야? 왜 여기 있니? 너 뭐야, 임마? 오, 배터리다. 야, 이렇게 어렵게 숨겨놓는다고? 와, 남은 배터리도 찾았다. 진짜 여기서만 거짓말 안 치고 한 두 시간 헤맨 것 같아요. 와, 근데, 아, 어렵다. 챕터 쓰리. 여기서부터 어려우면 뒤로 가면 어, 어떡하냐? 나 보스전을 깰 자신이 없는데? 이 정도로 어려우면? 오! 또 새로운 거네? 아, 이렇게 조준해가지고 이미 충전되어 있는 손을 발사하는 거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당기면 이거야. 바퀴다. 와, 너무 무서웠어. 이제 다음에 아! 아! 아!
아니야, 안 돼! 놔줘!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
진짜 없어. 나 잘못 안 했어.
도와주러 온 거야. 있잖아, 난 적이 아니야. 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
왜?
이곳엔 우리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
나도 중요한데?
우리가 다 봤어. 네 능력을 봤다고. 허길 죽이고 마미도 죽이고 날 풀어줬지. 이 일을 할 사람은 너밖에 없어.
아, 내가 걔네를 괜히 죽였네.
캣냅이
내가 걔네 죽여서 지금 여기 온 거 아니야. 사실 운이 좋았어.
우리를 마주하고 보는 마지막 녀석이야.
나한테 능력이 있어서 걔네를 죽인 게 아니야.
올리가 연락할 테니 일단 가.
사실 우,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조심해.
저기, 저 올리예요.
올리! 전화 잘했어.
파피한테 설명은 다 들으신 것 같네요.
야, 너 전화만 하지 말고 너가 해, 직접.
파피가 몸에 예비 전원을 켰어요.
너도 무서우니까 나한테 시키는 거지.
이제부터 할 건 아주 간단해요. 우선 방금 지나온 홈 스위트 홈으로 돌아가야 돼요. 현관 근처에 커다란 전선이 있을 텐데 그걸 찾으세요. 그리고 플러그를 조각상 아래에 꽂으면 돼요.
일단 시키는 대로 하기는 하는데, 아, 진짜 얄미워 죽겠어. 어, 뭔가 얄밉네. 이렇게. 오!
우와, 보세요. 방금은 홈 스위트 홈의 예비 전력을 여기로 끌어온 거예요. 이거면 절반은 끝난 거죠.
아직 절반밖에 안 했어?
이제 어디로 가지? 아무래도 학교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캣냅은 평소에 학교에 잘 안 가거든요.
그니까 방금까지 겁나 무서운 곳에 있다가 돌아왔는데 또 학교로 가라는 거지? 야이씨! 그래도 다행인 건 캣냅이 학교를 잘 안 온대. 그럼 뭐 쉬운 거 아니야?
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요. 먼저 발전기를 킨 다음 나와서 학교 전선을 가운데에 꽂기만 하면 돼요. 거기 누군가 있으니까 당신 편이 아닌...
네? 올리야? 그렇게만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면 나는 어떡해?
여러분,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학생들은 종이 울릴 때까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딜라이트 선생님?
출석 면제표 없이 나간다고요.
얘가 올리가 말한 나쁜 애인가봐. 근데 여러분? 하면서 되게 착하게 <laughs> 말하는데 나쁜 애 같지가 않아. 여러분? 나, 나 여기 지나가는데 뭐 갑자기 확 튀어나오면 심한 말 할지도 몰라. 나 헉? 뭐야 저거? 얘가 딜라이트 선생님인가봐.
아, 참 말을 안 듣네. 그렇지? 그런 점은 다른 인간이랑 똑같다니까. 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
음, <laughs> 한번 들어보고 싶네.
사이코패스 선생님이야? 뭐야, 이번 건 왜 이렇게 쉽냐? 이렇게 하면 끝이지. 어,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야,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아, 아! 야, 제 딜라이트 선생님인가 봐, 딜라이트 선생님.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저희 이야기를 해볼까요? 지금 너무, 너무, 너무 화가 나셨는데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죠? 선생님, 서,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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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오, 야, 씨, 왜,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못 도망가는데? 어, 뭐야, 여기 배터리 있다, 배터리. 야, 근데 너, 너 가까운데, 가까운데? 저기로 나가는 건가, 저기로? 문 안 열려, 문 안 열려, 문 안 열려. 오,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어? 야, 얘 고장났나봐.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이는 거 맞지? 고장난 거지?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아! 살려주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깨? 너무 빠른데. 어? 설마 쳐다보면 안 쫓아오는 건가? 맞네. 와, 안 쫓아오는구나, 쳐다보면. 이걸 이제야 알았네? 이러면 쉽지. 이걸 이렇게 하면 깼다! 그럼 끝인가? 끝, 끝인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왜 쳐다보는데, 쳐다보는데 안 멈춰, 쳐다보는데 안 멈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길이 막힌 것 같은데, 길이 막힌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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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못 잡아? 이거 당겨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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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새로운 손이다. 오, 오, 뭐야? 총인데? 대박. 이제 나도 공격할 수 있나? 오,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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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 누구니, 누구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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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뭐야, 쟤? 설마 쟤한테 총 쏘는 건가? 빵. 오, 맞네. 도망가네. 아, 쟤한테 쓰라고 준 거구나, 손을. 근데 저 조그만 애들도 공격하나? 총 쏘면 뿌잉 하면서 도망가는데? 근데 내가 제일 공격할 수 있는 거 보면 쟤도 나 공격할 수 있는 거겠지? 근데 쟤네가 공격! 아! 이 버튼은 뭐지? 아, 이거 떨어뜨려서 누르는 거구나. 어, 어라? 일로 와! 쉬운데?
넌 파피의 천사지? 우릴 구하러 왔구나.
아닌데요?
여긴 구할 게 없어. 여긴 캣냅의 집이야. 그들의 집. 지금 수많은 눈이 널 지켜보고 있어.
어? 그거 훔쳐보래! 오지마!
잘 들어. 당장 여기서 빠져나가. 넌 살아야 돼. 이런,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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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날 두고 그냥 빨리 가. 뛰어!
갈게, 갈게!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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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어디로! 중요한 걸 말 안 했잖아! 어디로! 뭐야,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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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오지마, 오지마! 와! 이 밑으로 도망가는 건가 봐. 그러네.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 너무 무섭게 쫓아오는데? 근데 나 왜 이렇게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해? 올라가지고 계속 올라가. 여기서 왼쪽! 한 번 더 왼쪽! 나 길을 다 알고 있는 사람 같잖아? <laughs> 어? 여기서 또 왼쪽! 오, 아니구나, 아니구나. 도망가!
어디야 여기 어디 어디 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가운데로 가, 가운데. 슝. 여기서 왼쪽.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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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이미 손 바꿔놨지. 점프. 와. 어, 뭐 조금 무섭긴 했는데 한 방에 깼네요.
저기요, 괜찮아요?
너가 해봐. 괜찮겠어? 당연한 걸 물어봐. 안 괜찮지. 내가 봤을 때 올리가 나쁜 애야.
아무튼 이제 다 끝나가네요. 대신에 상담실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아직 갈 곳이 남았어? 어, 너무 너무 길어.
거예요.
언제 끝나 이거? 얼마나 더 가야 끝나는 거야? 상담실? 여기가 상담실인가? 여기는 제발 짧아라. 아니 여기 왜 이렇게 퍼즐이 많냐? 너무 힘든데? 약간 지금 높은 곳에 서 있는 기분이야. <laughs> 아니 계속 무서울 것 같으면서도 아무것도 안 일어나. 퍼즐만 엄청 많아. 아니 뭐야 이게. 너무 힘들어. 배터리 또 찾아야 돼? 아니 전력 끌어오는 것보다 여태까지 찾은 배터리로 충전하는 게 더 빠르겠어. 뭐야 바로 옆에 있는데? 그냥 이런 데 숨겨져 있을 거면 꽂혀있는 게 낫지. 야! 아! 아, 아, 혀 깨물었어. 아, 아우 아파. 아우 깜짝아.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게? 우리가 누구였는지 알아? 뭐가 진짜인지 알겠어? 아니, 넌 몰라.
나 아직 모른다고 안 했어. 내가 알 수도 있잖아. 어디로 나가 어디로? 야, 나 기, 나 길을 까먹었어. 내가, 내가 왔던 길을 까먹었어.
뭔가 잘못됐어요.
그걸 이제 알았어? 한참 전에 잘못됐거든?
상담실에서 전력을 가져온 다음에 조각상 아래에 꽂아보세요.
뭐야, 사 퍼센트가 부족한데? 설마 또 어디 가야 돼? 제발. 설마 저거야? 와, 이걸 어떻게 발견해? 아니 게임하는 시간보다 이거 찾는 시간이 더 길었던 것 같아. 이제 끝인가?
좋아요. 전력은 충분해요. 이제 그 커다란 배터리를 갖고 가스 생산 구역으로 가세요.
이거 넣으면 끝인가 봐. 아, 뭐 별로. 아, 뭐야 뭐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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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올리가 시켰어. 올리가 올리가. 문 닫혔어. 저기 문 닫혔어. 어디로 가야 할까? 저기로 가야 되겠지? 어, 어. 아, 그걸 누르면 안 되지 멍청아. 왜, 왜 눌러? 이거 이거 이거. 어, 개 무섭게 생겼어. 어. 뭐야, 이걸 따라와? 이거 어떡해. 나 어떡해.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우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어, 벽이 막혔네. 어. 아니 배터리 넣으라며. 알았다. 이거 진짜 올리가 나쁜 애야. 올리가 최종 보스다 이거. 뭐야 여기. 뭐, 뭐 하면 되는데. 배터리 넣어 이렇게? 배터리 너무 대놓고 있는데? 뭐 하는 건데? 아니, 발소리만 가까워져. 아니, 뭐 아무것도 안 알려준다고? 설마 그냥 이렇게 도망가? 아!
설마 올 때 총 쏘면 되는 건가? 오, 야, 사라져. 어, 맞는 거 같은데? 빵! 어? 빵? 어? 왜 안 사라져? 아! 진짜 알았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처럼 계속 쳐다봐야 안 오네. 아, 캣냅이 오는 쪽에 이 가스를 틀어서 막는 거구나. 겁나 어렵네. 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여기 가스 틀어, 가스 틀어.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위에서 오면 이거 닫아주고. 어, 어, 충전 다 됐나봐, 충전 다 됐나봐. 뭐야? 너 일로와. 죽어, 죽어! 야, 이 나쁜 놈아. 드디어 죽였네. 아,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마지막 단계. 파피 플레이타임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 아, 깼다. 아, 힘들어. 뭐야, 저 손! 파피 투 때 나왔던 손인데? 어? 같은 편 아니야? 야, 이렇게 보니까 좀 불쌍한데? 잘가. 그러게 왜, 왜 나, 나한테 그랬어? 끝났나?
아, 좋아. 왔구나. 진실을 말해줘야겠지. 모두가 죽었지. 죄가 있든 없든 다 죽었는데 해결된 건 없었어. 시체들을 끌고 절대 발견되지 않을 곳으로 내려갔지. 그리고 시체들을 먹었어. 살기 위해서. 프로토타입은 죽어야 돼. 이 모든 걸 책임져야 하니까.
그러니까 프로토타입 걔가 시켜가지고 괴물들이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먹었다는 거지? 어, 나쁜 놈인데 완전?
먼저 가.
아치가 어디서 혼자 갈라고.
조심해야 돼. 뭔가가...
뭐야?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건...
핑크색 장난감 누구한테 공격당하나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만 가. 나 빼줘. 설마 아직 안 끝난 거 아니지? 끝난 거 맞네. 아, 깜짝아. 아, 뭐, 뭐 다 플레이해보니까 딱 한마디 드리고 싶네요. 별로 안 무서워.